사실 오늘 소개팅 안 나오려고 했어요. 제 상황에서 지금 연애를 한다는 게 좀 사치 부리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김호 씨는 오늘 어땠는데요?
저요? 저는
이제 소개팅을 나가서 이루어지는 일인 것 같은데 그거밖에 몰라요. 저는 이제 다년간의 연애 지식, 글로 배운 <laughs> 연애 지식, 아, 모태솔로 아님.
음.
그리고 제가 그리고 어쨌든 되게 어, 많은 친구들의 연애 상담가로서의 역할로 한번 어, 성공적인 소개팅이 되도록 한번 진두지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태솔로를 스트리밍 중이십니까? 네. 모태솔로 얼리 액세스 버전에서 네 가지의 결말이 있다. 해피엔딩 두 개, 배드엔딩 두 개. 제발 해피엔딩 가자.
취미가 뭐냐고요? 음, 아무래도 여행이 취미인 것 같아요. 그런데 김우 씨는 취미가 뭐예요?
어...
파이프 조립이 뭐야? 마리오야? 운동이요, 운동.
운동입니다. 예.
약간 코로나가 없는 평행세계인가 본데?
있으려고 하는 <laughs> 또 이게 제가 또 한 팔뚝 하거든요. 이게
어.
쫙! <laughs> 아주 아주 건강합니다. 예.
아, 유머 있으시네, 유머 있으시네.
<laughs> 백 세 시대니까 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야죠.
<laughs> 백세시대.
운동 좋아하세요?
저는 요가 다니고 있어요.
아, 요가. <laughs> 그 뭐 고양이 자세 이렇게 하는 거 <laughs> 맞죠? 저도 한번 이렇게 배우러 한번 가봤었는데, 이야, 이게 또 눈을 이게 또 어우, 야, 이게 어, 이 민망하고 좀 창피하고 이렇게, 이렇게 쫙 붙는 이런, 어우, 야, 이제 어디 어디가 될지도 모르겠고 막 그렇더라고요.
아씨, 개 싫어. 아니 아니야. 여러분, 배우예요, 배우님이에요, 배우님이야. 아, 뭐야, 이런 얘기 왜 해?
예. <laughs>
아, 다리. 아, 소개팅에서 다리 떨어? 아, 그럴 수 있어. 긴, 긴장이 많이 되나봐. 아, 폰 본다. 폰 본다. 안 돼.
이번 소개팅도 망했네.
아, 이, 이번 거는 제가 진두지휘 안 한 거죠? 괜찮습니다. 누구지?
야, 우냐?
아빤가?
우는 거 아니지?
아, 친구인가 보네. 미안.
아이씨, 남자 새끼야, 눈물은. 야, 안 그래도 이 형님이 너를 위해서 이 새로운 소개팅 잡아온 거 아니야? 내가 모든 비법을 알려줄 테니까 연 새끼야, 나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
야, 근데, 야, 내 친구가 소개팅을 이렇게 계속 주선해준다고?
아.
진짜 절친인가 봐.
안녕하세요. 사랑의 저격수 닥터 카사노입니다. 매력을 어필할 방법을 모르시겠다고요?
근데 이런 채널 유튜브에 개 많은 거 알아요?
그렇다면 저를 잘 찾아오신 겁니다.
<laughs>
그건 저처럼 잘생겨야 가능한 거 아니냐고요? 네, 사실 맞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 영상에 대한 <laughs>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laughs> 와, 뭐야? 야, 야, 한국 게임 맞아?
야, 고퀄이다. 아, 다리 좀 떨, 다리 좀 떨지 마. 아니, 손톱도 깨물어? 그럴 수 있지. 너무 비판적으로 바라보지 말자. 사랑으로, 사랑으로 보는 거. 근데 수염 자국 보니까 최소 이십 대 후반인데. 기모의 스마트폰. 칙칙한 기본 배경화면이 눈에 들어온다. 핸드폰의 배경화면으로 그 사람의 성격과 나이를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야, 나도 기본 화면이야. 칙칙한 기본 배경화면? 이게 얼마나 뛰어난 디자이너들이 만들어둔 기본 배경화면인데 그런 걸로 사람 판단하지 마세요. 어, 이거 그 소개팅인가? 소개팅인가? 좀 보자. 안녕하세요. 세치한테 소개받아서 연락드린 강기모라고 합니다. 아, 김유미씨. 토요일날 시간, 토요일은 다른 일이 있어. 일요일 괜찮다고? 어. 부산으로? 서울권이겠지 뭐. 부산이 뭐 어때서? 유미씨 부산 안 좋아해요? 부산이 뭐 어때서? 제가 아는 카페가 있어서 거기서 보는 건 어때요? 여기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니다, 그냥 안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어디쯤이세요? 아, 뭐야. 아, 일단 바, 보내지 마봐. 똘 팀장님? 주말 오늘 출근 가능해요? 아, 일단 일십해봐. 아, 이거 이거 내 선택지에 따라갖고 그 뭐지? 연애가 잘 되냐 안 되냐가 달려있나봐. 기다려봐 기모야, 도와줄게. 아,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야. 소개팅녀가 아직 안 옴. 벌써 차인 거 아니야? 야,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 참 예의가 부족한 여자였어? 얘는 지가 소개시켜줘놓고 왜 뒷땅 까냐? 형수님이 될 수도 있는데 인성 글러먹은 거 보소. 지에스 일레븐에서 이만 팔천 원. 십사 일 오후 여섯 시? 집에 가는 길에 장바 갔나 보네. 가성비 순대국 이거 점심. 트위치 코리아에서 이십이만 원? 혹시 제 방송 시청자가? 싱싱 전동 킥보드 삼십이만 원. 이거 뭐 출근용인가? 뭐 이거는 그럴 수 있는데 이십이만 원? 아, 잔고가 이래 없는데. <laughs> 오, 인스타네. 한 달 동안 야근각. 인디카바 플레이 업데이트 상황. 아니 근데 이게 여러분 너무 뭐라 하면 안 돼. 왜냐면 봐봐, 야근하고 있는데 불 다 꺼져 있어. 그러면 아, 진짜 힘들다 하면서 사진 딱 찍거든? 이거 인스타에 안 올릴 수가 없어 진짜. <laughs> 친구 검색? 새치, 선아, 챙은세, 유미. 어? 솔직히 약간 소개팅녀에 대한 사전 정보를 미리 검색해보는 거 불편할 수 있겠지만 궁금하거든? 아, 그러니까 막 진짜 인터넷에서 그 사람 신상 검색하고 이런 거는 조금 극혐이고, 아 근데 인스타 정도는 볼 수 있잖아. 인스타 정도는. 이놈의 불면증, 카페 단거 극혐, 어 이런 거 알아야 돼. 식물을 좋아하나? 여기도 식물로 찍고, 이것도 식물, 식물 좋아하네. <laughs> 아니 나 잠시만 너무 약간 <laughs> 진짜 몰입해갖고. <laughs> 아, 해바라기 식물 좋아하네. 꽃을 좋아하나 보다. 피아노 잡동사니 있고, 어 옛날에 피아노를 좋아했나 보네. 강아지 강아지 무서워함. 그래, 동물 안 좋아해. 아, 얘가 강아지 무서워한다고? 동물도 좋아하네. <laughs> 아, 귀엽네.
종업원 피아노. 피아노 먼저 볼까? 아까 그분이 피아노를 쳤었어. 여기 있다 보면 어그로가 끌려서 오지 않을까? 나의 월광 소나타. 띠디디디디디. 게시판과 꽃. 꽃다발. 내 거 아닌데? 주인 없는 꽃을 새로운 주인은 마. 아니 남의 거 훔치면 안 되지. 내가 산 것도 아니고. <laughs> 뭐 선택지가 이래야지. <laughs> 보자. 남자 종업원과 어떤 여성을 찍은 사람 번창하세요? 사장님. 사장님이라고? 저, 저 약간 안면인식 장애 있어갖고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 같은 사람인가? 님들 같은 사람이에요? 저 남자 얼, 남자 얼굴 구별 잘 못해요. <laughs> 불면증 예방, 피로 예방, 감기 예방, 캐모마일. 그럼 이거 세 개 다 섞어 먹으면 불면증 예방에 피로 예방에 감기 예방도 되고 우울증, 건선, 민, 미, 민감성 피부와 피부 비용에도 도움이 되는 위장병, 히스테리, 두통, 치통이 되는 만병통치약이 만들어지는 건가? 그럼 사람들은 왜 차를 따로따로 먹는 거예요? 다 섞어갖고 아 지디게 갖고 한 번에 먹으면 되지. 아 맞다! 아까 소개팅녀 불면증 있댔지. 어 연락 왔나? 죄송합니다. 지금 막 카페 도착했어요. 음.
김유미 씨 맞으시죠?
네, 맞아요. 반가워요. 제가 오늘 좀 늦었죠? 오래 기다리셨어요?
네, 한 세 시간 정도밖에 안 기다렸어요.
저는 시간 개념은 칼같이 하자는 게 제 생활 모토다 보니까 뭐 한 사십오 분 정도 일찍 왔어요. <laughs> 아니, 너무 일찍은 제 잘못이죠.
늦어서 죄송해요. 지하철에서 잠이 들어서 한 정거장 지나쳐 버렸거든요.
아니 난 이건 용서할 수 없는데?
아유, 그래도 한 정거장만 지나쳐서 다행이네요.
<laughs>
그러게요.
또 사람이 살다 보면 뭐, 예, 뭐 늦을 수 있죠.
근데 기모, 기모 말투가 좀 쉐신데.
<laughs> 아니, 그리고 이 시계가 이게, 이게 기가 막히게 정확한 시계거든요.
나는 그냥 아 늦었, 늦었, 늦었네요.
쿼츠 무브먼트 방식으로 움직여가지고 일 년에 한 오 초? 뭐 이 정도밖에 오차가 안 나요. <laughs>
좋은 시계인가 봐요.
어, 뭐 당연하죠. 이게 딱 봐도 티가 나지 않나요? 이게 또 착용감도 좋고. 예. 아유, 기가 막히게 정확합니다.
근데 요새 핸드폰도 나름 정확하지 않아요?
핸드폰이요? 아, 핸드폰은 처음 전원 킬 때만 지피에스 시간을 받았어서 쓰면 쓸수록 정확할 수가 없...
제발 닥쳐. 이 새끼야 닥쳐.
아유, 이런 시계랑 핸드폰 시계랑 비교하시면 아유, 안 되...
내가 잘못했어.
그래서 자꾸 늦으시나?
아 그만.
음, 다시 한번 정식으로 제 소개를 드리자면
유머를 곁든 정직, 정직, 정식, 정석. 아니 난 이걸로 가겠어. 얘는 뭐 시키면 안 될 것 같아.
저는 부모님을 포함하여 동생과 저 이렇게 네 식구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왔고 저는 나이는 스물아홉이고 하는 일은 아이티 회사에서 앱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어, 그리고 고향은 또 서울이고.
아, 그러시구나. 어, 주문부터 할까요?
네, 좋습니다.
다른 거 했으면은 시계 자랑 두 번 더 했어요, 여러분. 조용히 해.
주문하시겠어요?
캐모마일 어때? 캐모마일. 캐모마일 어때? 캐모마일. 캐모마일 가자. 캐모마일. 너 불면증이라며?
그럼 캐모마일 어떠세요?
캐모마일이요?
네, 캐모마일이 불면증이랑 피로회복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그럼 전 캐모마일로 할게요.
아하, 좋아.
그럼 캐모마일 한 잔이랑 다른 건 뭘로 드릴까요?
그럼 저는 달달한 예, 카라멜 마키아토 한 잔 주세요.
네, 총 만 오백 원입니다. 결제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 이건 제가 계산할게요.
만 오백 원이고 캐모마일 오천백 원이었으니까 내가 오천사백 원이네.
이걸로 해주세요.
내가 내야 되네, 젠장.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으면 유미씨 보고 결제하러 가려고 했는데.
손님, 혹시 다른 카드는 없으세요?
아, 맞다.
카드가 안 되나요?
아까 자네
잔액이 부족하다고 나오거든요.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키보, 킥보드, 킥보드.
그냥 제가 결제할게요.
아, 아닙니다. 자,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오천 원이 끝이야. 아, 미쳐버리겠네. 카페 쿠폰?
이거 쿠폰 사용 가능하죠?
네. 제, 죄송한데 이거 저희 매장 쿠폰 아니에요.
아이고, 저 <laughs>
생일 할인 되지 않나?
아, 생일 할인!
예, 여기
이번 달 생일이셨나요? 천 원 할인 적용시켜드렸습니다.
그럼 오천 원 주고 그럼 사천오백 원 되니까 딱 되네.
다시 확인 좀.
네, 잠시만요. 어, 네, 모두 결제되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기 전에 의자 빼주고 빅재미 주기. 아, 아 빅재미 개 궁금하네. 미쳐버리겠다. 어떡하지? <laughs> 빅재미 뭐니? 야, 빅재미 뭐냐?
거기서 뭐 하세요?
재밌죠, 재밌죠. 유미 씨, 제가 유미 씨한테 빅재미를 드리고자 여기 한번 올라왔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남들 웃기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재밌으셨어요?
음식에
이게 웃긴 거라고요? 아, 빨리 내려오세요. 사람들도 다 보는데.
시간을 되돌리는 힘. 아, 근데 빅재미 준 거 괜찮다 같기도 하고. 이게 지금은 창피할지 몰라도 나중에 집 가서 생각하다 <laughs> 빅재미. 그럼 집 좀 하세요, 롱님. 샤랍. 아, 뭐해? 아, 올리지마, 제발 올리지마, 제발 올리지마.
와, 침묵 유지, 침묵.
야, 근데 야, 삼 년 차인데 자가가 있네?
<clears throat>
여기 카페 어때요? 아까부터 계속 둘러보시길래 마음에 드셔서 그런가 해서요.
아, 네. 어, 카페가 진짜 좋네요. 유미 씨 안목이 대단하십니다.
카페 좋아. 어, 어, 제가 갔다 올게요. 화들짝. 왜 눈치 봐, 빨리 일어나야지.
잠시만요. 제가 가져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내가 사는데 유미 씨가 가져올 수도 있지 않나?
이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laughs> 아니에요. 어, 뭐야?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아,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네.
네.
뭔지 알려주셔야죠.
네.
네.
근데 카라멜 마키아토가 어떤 건가요?
아, 이 컵이 카라멜 마끼아또입니다.
아, 왼쪽.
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캐모마일도 씨고 카라멜 마끼아또도 씨잖아.
향이 되게 좋아요. 티슈 많이 가져오셨네요.
아, 이거요? <laughs> 제가 유미 씨 쓰라고 챙겨왔죠.
이렇게 많이 안 쓸 것 같은데.
그럼 혹시 이따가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주머니 왜 넣어? 주머니 왜 넣어? 아, 그냥 내버려두면 되지.
유미 씨는 취미 같은 거 있으세요?
취미요? 음, 식물 키우기?
식물 키우기?
아, 근데 식물 키우기가 취미가 될 수 있나?
식물 키우기가 취미인 사람은 처음 봐요.
왜? 개 많은데?
그런가요? 집에 일회용 컵이 많아서 시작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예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식물에 관심이 생겨서 지금까지 키우고 있어요.
아, 아 그래서 휴지 많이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안 좋아하나 보다.
대단하십니다.
뭐 그런 것까진 아니고.
<laughs> 동게임 파이프 조립. 아니 파이프 조립 뭐야 도대체? 아 파이프 조립 뭔데 도대체? 뭐 하세요? 마인크래프트 하세요? 마크면 완전 싸포강인데?
저는 취미가 파이프 조립하는 거예요. 수도관에 쓰는 파이프를 가지고 어, 인테리어 용품을 만드는 거예요.
어 뭐야? 완전 정상적인 취미인데?
파이프를 조립해서 쓰신다고요?
멋진데 멋진데?
파이프도 모듈화돼 있어서 만들기 쉽거든요. 그걸로 조명도 만들고 이런 선반도 만들고.
야 조명 만들어줘갖고 선물해주면 되겠네.
이게 다 industrial 인테리어에서 온 거거든요. 유미 씨는 맨 처음 연애 언제 하셨어요?
처음 연애요?
아 부급도 왜 이래 씨?
어... 첫 번째 남자친구는 대학교 일 학년 때 사귄 남자예요. 원래는 친구였는데
친구에서 연인으로 되었군요. 낭만적입니다. <laughs>
두 달 사귀고 헤어졌어요. 그럼 김호 씨는 첫 번째 연애가 언제였어요?
아니 솔직히 내가 소개팅 나왔으면 나는 모솔이라고 말 못할 것 같은데. 거자도 꼬이면 어떡하냐고? 그래.
저는 사실 연애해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요? 지금까지 한 번도? 짧게 사귄 사람도 혹시 몸에 문제가...
아, 아니거든요. 건강에 문제 없죠.
아, 그럼 종교적인 이유?
아니요, 저 무교인데요.
그럼 혹시 감옥 갔다 온 거 아니에요?
무슨 범죄자 취급을. 그냥 딱히 사귈 기회가 없어서.
에이, 지금 농담하는 거죠?
유미씨 뼈 때리는 게 보통이 아닌데요?
진짠데? 다들 어디서 그렇게 잘 사귀는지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그 학교 다니면서 여학생들도 있었을 테고.
남중 남고 공대 나왔습니다. 그냥 살면서 주변에 여자가 별로 없었어요.
아니 그러면 뭐 문제가 있는 게 아니지. 남중남고 군대, 군대 갔다가 삼 년 차면 진짜
그러려니
아,
여자친구 사귈 시간이 없었던 건데?
지금 다니는 회사 거기는 괜찮은 여자 없어요?
없으니까 제가 여기 나온 거지 않겠습니까?
아, 다 그거 연락 받지 마, 그거 받지 마, 받지 마, 받지 마, 받지 마, 받지 마.
저 화장실 좀.
도망가시는 거 아니죠?
아, 그런 말 왜 해, 미친놈.
아니, 농담입니다. <laughs>
내가 선택지 안 해도 다 깎아먹는데 이거 이제 어떻게 깨 이거. <laughs> 개 어렵네 이거. 다크소울이냐?
어, 여보세요?
야, 소개팅 잘 되고 있냐?
그거 물어보려고 전화했냐? 소개팅 잘 되냐고. 너 뭐 하고 있냐?
아, 나는 이 여자친구랑 강남에 데이트하고 있지.
소개팅에 집중을 해볼까?
뭐 하고 계셨어요?
어, 그냥 핸드폰 하고 있었어요. 뭐 유튜브도 보고.
유튜브요? 뭐 보셨는데요?
아, 자기 개발을 위한 영상 같은 거죠. 뭐. <laughs>
아, 유튜브로 공부도 하시는구나.
평소에도 틈틈이 공부해야죠.
뭐야 저거?
뭐 유미 씨는 자주 보는 유튜버 없으세요?
어, 전 유튜브 잘 안 봐요.
와, 유튜브 잘 안 본다고?
어, 정말요? 인터넷 방송을 안 보시다니 요즘 재밌는 게 얼마나 많은데요.
김모 씨가 뭘 좀 아시네. 인터넷 방송의 재미를 당연히 설명해줘야지. 지금 뭐 하세요? 트위치!
역시 트위치가 모든 유행의 시작점이죠.
유미 씨도 보다 보시면 취향에 맞으실 겁니다.
말만 들어봤지 저도 본 적은 없어서.
왜요?
아, 왜 그거 있잖아요. 그거.
그러면 입문을 좀 시작해보는 건 어때요?
이 아살라말라이쿰.
<laughs>
Holy shit, what the fuck? Oh my god.
잘못 말했다.
이 아살라말라이쿰. 아, 이거 모르세요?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なに?
개그 프로 같은 건가 봐요.
네, 네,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laughs> 제가 아, 제 업장에 대한 욕망의 순간 빠져갖고 올바른 선택을 못했나 봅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좋을 수도 있어. 호감을 느낄 수 있지.
잘 모르겠...
아, 질색하네. 죄송해요. 돌아. 시간을 되돌리는 힘. 아니 근데 인터넷 방송의 재미를 설명 안 할 수 없는데.
어,
유튜브로 유튜브로 선회하자.
저는 게임 유튜버 많이 뭐 풍뎅이나 침팬지 모르세요?
음, 잘 모르겠는데.
그럼 큰 책방은 아시죠?
먹방이요?
예, 그 티비에도 나오는 스트리머 있는데 그 게임하다가 이렇게 후리다!
아, 어,
실례합니다.
후리다. <laughs> 어, 포춘쿠키다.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시식해 보시라고 서비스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어, 귀여워. 고마워요.
나한테 왜 말 안 하냐? 나는 먹지도 말란 거야? 내 입은 입도 아니야?
과자를 이렇게 반으로 나누셔서 안에 있는 종이를 빼시고 과자만 드시면 됩니다. 뭐 좋은 운세라든지 아니면 뭐 좋은 글귀 같은 게 적혀 있는 종이거든요.
아니 얘는 왜 얘, 여자만 <laughs> 보고 얘기하냐?
이 과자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그러니까 왜 유미 씨만 보고 얘기하지? 난 사람이 아닌가? 난 포춘쿠키 안 먹을 것 같이 생겼나? 저는 한 번 사 먹으면 열 개씩 사 먹어요.
괜찮으세요?
네, 너무 좋은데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좋은 시간 보내세요.
좋은 시간, 나는 좋은 시간 보내지 말라는 건가?
그래서 김호 씨 특기가 뭐예요?
아 근데 다 싫어. 어떡하냐? 유미 씨가 나중에 피아노 쳐주시고 김호가 춤추면은 딱 알맞. <laughs> 춤추는 남자 매력 있지 않아? 마술은 별로 관련도 없고.
제가 춤을 잘 춥니다.
<laughs> 어? 어?
어때요? 제 무브먼트에 놀란 것 같은데요.
아, 네.
에라 모르겠다. <laughs> 어차피 가상세계.
진짜 춤을 추실 줄이야.
모르는 번호인데?
뭔 일 있나?
저 잠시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방금 카페 직원분이 왔다 간 것 같은데.
또 뭐 서비스 줬나? 포춘쿠키 남은 거 없대요?
혹시 카페에서 꽃 못 보셨나요? 여기 단골 손님이 꽃을 잃어버렸다고 해서요.
아, 어, 어디서 본 것 같긴 한데.
다행이다, 안 들고 오길.
아,
어, 꽃이면 자기가 직접 사지 않았을 텐데.
엄청 칠칠 맞으신 분인가 보다. <laughs>
어? 뭐야? 부...
어, 저분인가 보다. 뭐 찾고 있는 거 보니까.
뭐야? 저분 전용 등장 부금이야? 에이구. 선택지가 무슨 추리가 아니라 운발 게임. <laughs> 오십 대 오십. 아주 망하거나 조금 덜 망하거나.